자, 9월 모의평가 30번 1학년 내용입니다. 자, 문제가 어떤 걸 의도하는지, 자, 30번 문제. 문제가 어떤 걸 의도하는지 파악 먼저 해야 됩니다. 2차 함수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fx는 2차 함수야, 2차 함수. 근데 지금 fx만 써있기 때문에 이 fx는 하나의 식을 얘기합니다. 여러 가지 2차 함수가 아니라 하나의 어떤 2차 함수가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야. 하나의 식이 있다. 하나의 식이 있다. 그 다음에 중심은 y는 fx의 그래프 위에 있다. 자, 그러니까 지금 2차 함수가 있으면 중심이 이런 데 있다는 겁니다. 이런 데. 자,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이렇게 중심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지금 y는 fx 얘가 2차 함수라고 그랬으니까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쓸 수 있어. 자, 근데 지금 여기에 어떤 값이 있으면 t, 그 다음 여기다 t를 넣은 값, 자, 그냥 ft라고 적자. 자, 이런 점이 있다는 거야. 자, 이랬을 때 지금 2차 함수 위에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이런 원이 이런 식으로 놓여 있다는 거야. 이렇게 반지름이 1인 원이 놓여 있다는 거야. 자, 이랬을 때 이 원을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그러니까 이 원을 갖다가 평행이동을 시켜가지고, 자, 원을 하나를 여기다 그려봅시다. 원을 이렇게 반지름이 1짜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짧다 짧아. 자, 원이 반지름이 여기서 1짜리인 이런 원이 이렇게, 자, 2차 함수가 있는데 이 2차 함수 위에 원을 갖다가 이렇게 평행 이동을 시켜서 x축으로 m, y축으로 m, 똑같이 x축으로 m, y축으로 m 동일한 값만큼 이렇게 평행 이동을 시켜서 원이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대. 그러니까 이 원을 움직여서 얘가 어떻게 와야 되느냐면 이건 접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돼야지 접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려면 중심이 여기에 이렇게 있어야 되는, 이렇게.
요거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그런 원입니다. 반지름이 1이기 때문에 다른 방법이 없어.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여기 이렇게 있을 수 있지. 또 여기도 있을 수 있지. 이렇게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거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있을 수 있다. 알겠지? 자, 지금 이렇게 있을 때 지금 이 5개 원의 중심의 x좌표를 작은 수부터 크기대로, 그러니까 지금 원이 이렇게 5개가 있다는 거야. 이렇게 해서 겹칠 수 있는 그런 원이 5개가 나온다는 거야. 5개. 그 x값 이렇게 다 더했을 때 x1, x2, x3, x4, x5 이렇게 했을 때 이것들을 다 더한 게 x1이 여기는 0에 있어야 되고 이 점이 그러니까 0에 있어야 되고 여기가 0이야, 0. 그리고 이 나머지 4개의 x값의 합이 20이라는 거다. 20. 자, 이랬을 때 그리고 x가 x1과 x 그 5개 사이에 이 함수가 지금 있을 때 x값이 여기에 있을 때 그 fx의 최소값이 0보다 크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게 꼭지점이 이런 식으로 위로 이렇게는 안 된다는 거지. 자, 내용 일부 이해를 했고, 자, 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 자, 식을 봅시다. 얘가 지금 여기에 t하고 2차 함수 위에 점 ft가 있는데, 그지? 어떤 점이 있단 말이야. 점의 이동이다. 점의 이동. 점의 이동은 그대로 가주면 돼. x축으로 m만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그럼 점은 그대로 이렇게 더해주면 돼. 이건 식에 넣는 게 아니기 때문에 x축으로 m만큼 그랬으면 여기에 그냥 이 점의 좌표에다가 그대로 이 값을 더해준다. 그리고 ft 더하기 m 이렇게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한 게 어디에 가야 된다고? 이 점이 여기에 가야 된다고. 1,1. 자, 1,1. 그러니까 얘가 1,1 이렇게 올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t 더하기 m은 1, ft 더하기 m은 1. 자, 근데 m하고 t가 공통이니까 여기서 m을 바꿀 수가 있지. m은 뭐야? 1-t 해서 여기다 대입을 시키면 ft는 M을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여기 1 마이너스 m 이렇게 되니까 1 마이너스 m이 1 이렇게 되지. 그래서 ft는 t. 자, 이렇게 되는 거야. ft는 t. 자, 그러니까 이 t가 어디 위에 있다고. Ft는 t, t 값에 여기 t. 그러니까 x로 바꾸면 fx는 x. 자, fx가 y나 같으니까 y는 x 위에 있는 점이다. 그런 얘기지. Y는 x 위에 있는 점이다. 어? Y는 x 위에 있어야 된다. 이 점이 y는 x 위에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해서 요렇게 1,1에 올 수 있다. 그런 얘기야. 여기 위에 있는 점들이라는 거지. 이해되니? 자, 그래서 첫 번째 이 식이 나오고 얘가 y는 x야. Y는 x. 얘가 문제가 설명이 좀 길어가지고. 자, 그 다음 또 이렇게 이건 동일하게 들어가. T 더하기 m이 그냥 쓰자. 요번에는 여기 1, 마이너스 1에 올 수 있다. 자, 1 그리고 ft 더하기 m이 마이너스 1 이렇게. 자, 그럼 m은 1 마이너스 t니까 이걸 여기다가 쏙 집어넣어주면 ft m이 뭐라고? 1로 넘기자. 마이너스 m. 그래서 ft는 1 마이너스 1 더하기 t 이렇게. 뭐야 지금 한 거지? 여기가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1 t. 그래서 얘는 t 마이너스 2가 되겠다. 자, 역시 바꿔서 y는 x 마이너스 2 이 위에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y절편이 2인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어야 된다고. 지금 어떤 점 얘가 y는 x 위에 있어야 된다고. 얘가 y는 x 마이너스 2 위에 있어야 된다고. 얘는 y는 x 위에 이 점이 이렇게 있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또 정리해주면 t 더하기 m이 여기는 마이너스 1,1이니까 t 더하기 m이 마이너스 1 그리고 ft 더하기 m이 1 이렇게. 자, 그래서 ft는 1 마이너스 m. 자, 이렇게 해주면 m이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이니까 집어넣어주면 1 더하기 t 더하기 1이니까 t 더하기 2가 되겠다. T 더하기 2. 그러니까 지금 옮겨서 이렇게 되려면 t 더하기 2. 자, 요 직선 위에 t 더하기 위에 이 점이 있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2차 함수인데 이 점, 이 점, 이 점 이렇게 점 3개의 위치를 알 수가 있는 거지. 알겠니? 자, 그 다음 요거 중간 과정 생략하고, 아, 됐나? 그 다음 요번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해보자. 자, 그럼 t 더하기 m이 마이너스 1, 그리고 ft 더하기 m이 마이너스 1 이러자. 그러면 ft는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이니까 지금 얘 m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m 자리에다 집어넣어주면 1 더하기 t 마이너스 1 이러니 그럼 얘는 역시 그냥 t지. 아까 이거 다 했나? 자, 이래서 지금 요렇게 세 개의 직선 위에 있는 점이 되겠다. 이쪽으로 옮기는 것도 y는 x 위에 있다는 얘기지. y는 x 위에 있다는 얘기야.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에 자리가 지금 부족해서 저쪽으로 조금 옮기자. 자, 근데 그림에서 이해는 여기다가 해야지. 이해는 여기다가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2차 함수 이렇게 만나는 거에 첫 번째가 지금 여기 x1이 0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이 만나는 점 중에 x1이 0인 데는 여기밖에 없어. 여기. 알겠지? 여기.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얘를 갖다가 몇 점에서 만난대? 5개가 만난대. 5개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5개가 만난대. 그럼 5개가 나오려면 어떻게 얘가 그려지냐? 이차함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야지 지금 만나는 데가 지금 이 만나는 이차함수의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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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이 바로 옮겨가지고 여기에 올 수 있게 되는 그런 점들이 되는 거야. 여기. 자, 얘가 접해야 돼. 접해야지. 안 그러면 지금 얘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갔다. 그럼 몇 군데야? 군데가 여기 0이어도 하나, 둘, 셋, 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그러니까 지금 그린 대로 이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지만 다섯 점에서 만날 수가 있어. 여기 하나는 접해야 된다고. 이해되니? 자, 그래서 여기에 그래프를 조금 더 옮겨서 보고, 자, 지금 이렇게 옮겨서 여기까지 이해가 돼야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요 그래프를 조금 지우자. 설명을 위해서. 자, 이차함수인데 우리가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자, 이런데 얘가 말이지, 이차함수가 0일 때 이 점을 지나야 된다고. 근데 얘가 y는 x 플러스 2였거든. 어? 너희들이 잘 정리해놓고 봐라. x 플러스 2, x, x 마이너스 2야. 얘는 y는 x, 얘는 y는 x 마이너스 2다. 자, 지금 여기서 이 y는 x 플러스 2랑 얘, 이 원, 저기, 2차 함수랑 만나는 데가 0,2니까 얘도 0일 때 2가 돼야 돼. 그래서 c 값이 c가 2가 된다. 자, 그럼 모르는 문자가 두 개가 됐지. 모르는 문자가 두 개가 됐어. 그리고 지금 얘가 x1이고 이렇게 만나는 점들을 얘를 x2고 그리고 얘가 x3고 그리고 지금 여기 만나는 거 얘가 x4고 그리고 여기 만나는 데가 x5야. 보이나? 자, 이렇게 지금 얘네들하고 만나는 이 점에 있는 점이 옮겨지면은 여기에 이렇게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그런 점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2차 함수 위의 점에서. 자, 여기 x1. 근데 이게 지금 만나는 데가 y는 x 더하기 2랑 이거랑 만나는 거지. Y는 x 더하기 2랑 만나는 이거의 교점이 x1하고 그리고 요쪽 이거 x5다. 이거야 x5. 자, 근데 두 개 연립하면은 ax제곱 더하기, 자, 넘겨서 b-1의 x는 0. 자, x 묶어주면 ax 더하기 b-1의 x. 자, 이렇게 되지. 아, 뭐야 x 어로 묶었지. 자, 그러니까 x가 0 하나, 0 여기 나왔지, 만나는데. 그리고 하나는 ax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니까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더하기 1. 얘가 x5가 되겠다. x5야. 알았지? 여기에 들어가는 x5라고. 그리고 지금 요거 x2 그리고 이쪽에 x4. 얘는 어떻게 구해? 누구랑 만나는 거야? y는 x랑 만나는 데란 말이야. 그래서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2 하고 그 다음 y는 x하고 교점 이렇게 구하는 거야. 자, 교점 구하면 ax제곱 더하기 b-1의 x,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켰으니까 지금 이거의 두 근이 x2 더하기 x4, 얘가 마이너스 저기 근의 공식 두 개 더하는 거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a분의 마이너스 b 더하기 1 이렇게 된다. 됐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x3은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2하고 y는 x-2하고의 교점이야. 그러니까 두 개 연립하면 ax제곱 b-1x 그리고 넘기면 더하기 4는 0. 자, 이렇게 된다. 근데 얘가 중근이어야 된다. 한 점에서 만나야 돼. 그럼 중근이려면 판별식이 일단 제로래야 되고 근은 마이너스 a분의 b. 자, 근의 공식에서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여기가 0이 되니까 이게 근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2a분의 마이너스 b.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얘가 x3가 되겠다. 얘가 x3야. 됐지? 자, 그리고 b제곱 마이너스 4ac, b제곱 마이너스 4ac. 여기서 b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16a는 제로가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지금 x1, x5 다 더한 게 어디 있어? x5 여기 있지? 다 더해봐. x1 더하기 x2 더하기 x3 더하기 x4 더하기 x5가 20이라고 그랬거든. 자, 이걸 갖고 x1은 제로니까 지금 x2, x5가 뭐였어? 여기 있지? a분의 마이너스 b 더하기 1 그리고 x2, x4 더한 게 a분의 마이너스 b 더하기 1, 그리고 x3가 2a분의 마이너스 b 더하기 1. 자, 이렇게 된다. 다 더하면 분모 통분해서 지금 2a분의 분모를 통분해주고 요거 지금 먼저 계산해주면 a분의 마이너스 2b 더하기 2지. 분모가 2가 되면 마이너스 4b 더하기 4인데 거기다가 여기까지 해준 게 20이 돼야 돼. 알겠지? 자, 그럼 마이너스 5b 더하기 5는 넘기면 40a. 됐지? 자, 그러면 지금 5로 나눠주자. 마이너스 b 더하기 1은 8a. 자, 이렇게 나오지? 그리고 b제곱 마이너스 4ac 요거, 자, 요거 정리해주면 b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6a니까 여기다가 2배 줄까? 그럼 16a는 마이너스 2b 더하기 2니까 16a 대신에 마이너스 2b 더하기 2는 요거 b제곱 마이너스 2b 더하기 1. 그럼 b제곱은 넘기면 1이네. 그럼 b는 플러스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지. B가 플러스 마이너스 1 나와. A하고 B 사이의 관계가 어딨어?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갖다 집어넣으면 b가 1이야. B가 1이야. 1 집어넣으면 얼마니? 그럼 A가 제로가 되네. A는 2차 앞에 계수기 때문에 얘는 2차 함수가 아니라서 조건에 맞지 않아. 그럼 b가 마이너스 1이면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B가 마이너스 1이면 집어넣으면 a는 4분의 1이 되는 거다. 됐지? 그래서 2차 함수식이 완성이 되지? Y는 4분의 1x 제곱, 그 다음 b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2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자, 여기에 뭐 최소값이 0보다 클 때, 최소값이 0보다 클 때, 제곱, 완전 제곱으로 했을 때 0보다 커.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런 게 아니, 이게 아니고 이렇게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고, 여기다 20 집어넣어주면 돼. F20 집어넣어주면 20 집어넣으면 400이니까 100 빼기 20 더하기 그렇게 해서 얼마 나와? 82가 답이 된다. 알겠지? 자, 지금 과정을 잘 보고 여기 문제를 바꾸면 이 F20이 아니라 뭐 F10이라든지 이런 숫자 집어넣는 거. 그러니까 여기 10까지는 구할 수가 있어야지 문제가 바뀌어서 나와도 맞을 수가 있겠지. 내용은 이렇다. 정리하고 익혀놔.